반스 checkerboard 뮬 괜찮아요. 이게 뮬 스타일은 컨버스보다 반스가 오히려 더 예쁘더라. 그래서 괜찮아. 이거는 작년에도 많이 신었고 미니멀에도 신고 캐주얼에도 많이 신어서 괜찮아요. 근데 반바지에 신으면은 잘못 입으면 없어 보여. 반바지라는 거를 감안했을 때는 0.5점이 깎입니다. 하지만 뮬 디자인이기 때문에 굉장히 여름에 적합하다는 그런 것들을 손을 들어줘서 1.5급. 오히려 컨버스보다 낫다. 이거 괜찮아요. 아, 이거 나왔습니다. 아까랑 동일합니다. 나이키 언더커버 데이브레이크. 그냥 그래요. 그냥 이건 솔직히 그냥 내 의견이다. 그냥 뭔 느낌이냐면 사카이 모델이 되게 예쁘잖아. 근데 비싸잖아. 좀 그거와 비슷한 일본 디자이너 브랜드 느낌을 내면서 스트리트 느낌을 내고 싶어. 그러면은 그냥 나쁘지 않다. 뭐 이런 느낌입니다. 뉴발란스 990. 근데 뭔가 컬러 조합이 솔직하게 말하면 똑같은 뉴발란스고 그레이 슈즈인데 992나 993이 훨씬 예뻐 보여. 나라면 이거 그냥 안 살 것 같아. 어떻게 보면 이건 이거야. 뉴발란스가 본인의 적을 이미 만들어둔 거야. 이미 992라던가 993이라던가 이런 게 너무 괜찮아서 애매한 건 솔직히 난 살 이유가 솔직히 없다고 봐요. 근데 나쁘진 않기 때문에 한 3급 정도 줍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아, 근데 솔직히 치트키야. 그러니까 에어포스원에다가 막 이렇게 뭔가 요란한 게 들어가지 않고 이렇게 깔끔하게 요 정도 디테일만 들어가는 거는 솔직히 너무 치트키야. 이거는 디자인이 막 예뻐서 사고 싶다 막 이런 건 솔직히 없거든. 내가 그냥 만약에 내가 이거 산다면은 끈을 흰 끈으로 바꿔서 신을 것 같아. 파란 끈은 좀 뭔가 파랑색으로 깔맞춤했어. 좀 이런 촌스러운 느낌 들거든. 그래서 개인적인 느낌은 아, 솔직히 너무 치트키예요. 이거는 파란 끈이라는 전제하에 2급, 흰 끈이면 1.5급. 이거는 내가 심지어 지금도 신고 왔어. <gasps> 이거 진짜 개편해. 이거 내가 지금 실제로도 신고 왔거든? 반바지도 매칭이 괜찮아. 느낌이 동글동글해서. 오히려 그래서 살로몬보다는 이게 더 무난해요. 대중성으로 봤을 때. 살로몬은 날렵하게 빠졌기 때문에 반바지에 무난한 걸 기준 안에서는 호카가 더 낫습니다. 신발 자체가 지금 막 트렌디하고 핫해서 너무 예쁘다 이런 느낌까지는 아니거든? 근데 역으로 말하면 요즘에 괜찮은 신발이 없어. 그래서 이거는 2급 줄까 하다가 1.5급입니다. <laughs> 자, 에어모나크 이거 괜찮아요. 이거 괜찮아. 쉐입이 굉장히 동글동글하고 그래서 괜찮고, 근데 무조건 oversizing 해야 돼요. 에어모나크 신어보시면 아시겠지만 cushioning이 혀에도 굉장히 두껍게 들어가고 몸에도 전체적으로 다 두껍게 들어간단 말이야. 뭐 oversizing 안 하면 여기가 이렇게 무조건 벌려집니다. 내가 oversizing 안 해서 꽉끈을 안 할 거다. 3급입니다. 근데 내가 여기서 oversizing을 했는데 dirty washing을 안 할 거다. 그러면 2급입니다. 나는 여기서 oversizing도 하고 dirty washing도 하고 다 할 거다. 그러면 1급이 됩니다. 근데 이거 여름에 좀 신기 더워. 왜냐면은 신발이 cushioning이 되게 빵빵해서 그것 때문에 살짝 깎입니다. 여름에 왕적합한 신발은 아니야. 살짝 좀 1.5급 이런 느낌이야. 아, 데이브레이크도 이런 거는 또 <laughs> 망친.
아, 솔직히 별로입니다. 데이브레이크 괜찮아요, 뭐 컨버스 괜찮아요, 테일윈드 괜찮아요 해도 컬러링이 괜찮아야 돼. 이거는 근데 컬러링이, 아, 이건 좀 힘든데? 이거는 4급? 컬러링이 좀 너무 그런데? 긴급 솔루션 바로 들어갑니다. 저거를 갑자기 1급, 2급으로 끌어올리는 방법이 있거든? 엔젤러스 페인트 가가지고 뒤도 돌아보지 말고 검정색 사. 여기를 칠해, 검정색으로. 요거랑 요거 검정색으로 칠하면은 훨씬 나을 것 같아. 앞이랑 뒤에. 훨씬 낫지 않냐? 어디 훨씬 낫지. 스우시만이라도 검정색으로 칠하던가 아니면은 요거까지 해주면은 난 더 무난할 것 같거든? 근데 이게 솔직히 예쁜 컬러링은 아니야. 아, 요거 똑같습니다. 요거 아까 위에 말했던 그 초록색이랑 똑같고요. 그 점수는 여기로 벌렁. 까먹어서 그런 거 아닙니다. 이런 거 아주 좋아. 반스 볼트 어센틱 아주 좋아. 무난맨 와이드 팬츠 바지 좋아. 아주 좋아요. 스타일36 같은 경우는 끈수가 준내게 많아요. 그래서 이게 앞코부터 발목까지 굉장히 답답하게 올라와. 여름 반바지는 솔직히 잘 어울리진 않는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이런 거 보면은 앞에도 살짝 너무 여기 처받치지가 않고 그냥 깔끔하게만 여기서 이렇게 쇽쇽쇽 되는 느낌이라 이런 게 훨씬 나아요. 훨씬. 문스타? 이런 거는 좀 느낌이 다르네. 이거는 컬러링이 다르잖아. 이거 같은 경우는 뭔가 all 이런 화이트 느낌이 이거 들어간 게 좀 뭔가 너무 많이 보기도 했고 막 그렇게 예쁘다라는 느낌이 아니거든? 근데 이거는 이런 식으로 뭔가 파랑 색깔이 많이 들어가면서 스티치도 이렇게 포인트 들어가는 것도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오히려 이게 나을 것 같아. 이 스타일36 이 컬러보다는 바디 색깔이 이렇게 컬러 전체적으로 들어간 게 더 좋은 것 같아. 쉐입도 좀 둥글둥글하게 괜찮게 나온 것 같아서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컨버스 너무 흔하고 반스 흔해서 싫은 분들은 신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깔끔해 보이네요. 아, 근데 이게 턴이면은 여기 때 타서 좀 더러워 보이겠다. 요게 좀 그렇긴 하겠는데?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1.5급 정도 되지 않나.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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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박지 별로입니다. 일단은 반바지에 솔직히 어울리는 스타일이 아니야. 이건 진짜 말라야지 어울려. 솔직히 난 이거 추천 안 할 것 같은데? 이거는 뭔가 트랙 팬츠라던가 이런 데에 더 나아요. 긴 바지에 신는다는 걸 감안해서 2.5급? 한 요 정도 됩니다. 2.5급? 퓨마 차이나타운 마켓 퓨처 라이더, 그 퓨마 신발이네요. 근데 나는 리뷰할 때도 솔직하게 얘기했거든? 이거 이런 거가 호불호가 갈린다고? 막 그때 빨강색 이렇게 나왔잖아. 근데 되게 뭐라 하더라. 나는 별로인 거 별로라고 다 얘기했는데 되게 뭐라 하더라. <laughs> 난 예쁘다고 한 적이 없는데. 그러니까 내가 그때 그걸 왜 별로라고 했었냐면 이런 컬러링이라던가 이런 게 좀 너무 귀여운 느낌이 나면서 좀 살짝 아더에러 그런 감성이 들었거든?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다 화이트 톤으로 맞췄잖아. 이거는 깔끔한 것 같아. 솔도 중간도 클리어 창이고 차이나타운 마켓이 좀 요즘 핫한 브랜드로 알고 있거든? 퓨마 로고도 은은하게 깔끔하게 들어갔고요. 근데 이게 쉐입이 좀 테일윈드 느낌이 나긴 해. 그래서 반바지에 그렇게 잘 어울리는 쉐입 느낌은 아니었어. 그런 종합적인 거를 감안했을 때 컬러링도 트리플 화이트로 잘 나왔고 깔끔한 느낌에 뭐 이렇게 포인트도 잘 들어간 느낌이라 한 2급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젤벤처 오히려 조그 100보다는 이게 나아. 뭔가 좀 조그백은 저렴한 느낌이 좀 되게 많이 나. 조그백? 그거보다는 나은 것 같아. 근데 이게 여러분들 좀 하나 알아두시면 좋은 게, 이렇게 신발 정도는 나는 좀 10만원 정도는 투자를 해도 좋다고 보긴 하거든? 만듦새가 달라. 운동화에서 10만원이 아래로 내려가는 거면 조악한 느낌이 나는 경우가 좀 많아요. 똑같은 스티로폼인데 되게 뭔가 장난감 같은 느낌이 나고 딱 그냥 봤을 때 되게 없어 보이는 느낌이 나는 게 있긴 해. 아까 조그백이 몇 급이었죠? 2.5급. 그 정도 된다고 봅니다. 에르메스 너무 별론데. 부티나는 건 알긴 하겠다? 근데 이건 색깔이 좀 똥박진데요? 이건 누가 봐도 막 에르메스 명품이잖아. 근데 이런 거 중창 때 타면은 되게 좀 지저분해 보일 것 같아. 그래서 이걸로 봤을 때는 솔직히 4급 별로고요. 단색으로 가거나 아니면 아예 화이트로 가거나 이런 게 훨씬 나을 것 같아. 반스 슬립온 캡 솔직하게 냉정하게 말하면 그냥 좀 난잡해 보이는데? 이거는 그냥 시즌을 떠나서 일단 신발 자체가 그냥 별로인 느낌이야. 이게 슬립온 디테일을 막 여기에 넣고 막 이렇게 해서 뭐 이것저것 섞은 것 같거든? 캡 모델이랑 슬립온이랑 뭐랑 섞은 건가 봐. 근데 이거 밖에 나온 것도 그냥 뭔가 하자 제품 같아요. 해체주의적인 느낌이 들어가서 예쁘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뭐지? 이런 느낌이야. 대중적인 눈으로 봤을 때는 그냥 기본 반스 어센틱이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그런 걸 다졌을 때 4급. 헬스장에서 신는 거 이런 건 아주 이득이지. 왜냐? 헬스장에서 끈을 묶고 풀을 때 그 불편함이 있는데 요 같은 경우는 여기 슬립온 디자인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아주 편하게 헬스를 조금 더 빨리 들어가서 먼저 rack이라던가 벤치를 가서 먼저 찜할 수 있다. 그런 장점이 있죠. 나는 헬스화로 신는다면 살 것 같긴 해. 캡 문라이서 건파 여름이라는 거를 기준으로 봤을 때 컬러링이 답답해 보여요. 뭔가 더워 보이고 그냥 답답해 보여. 문레이서가 실제로 보면 쉐입이 어떻냐면 앞코가 뾰족해. 이렇게 생겼어. 그래서 반바지에 신기 엄청 좋은 신발은 아니라 생각하거든? 나라면은 굳이 뭔가 추천하지 않을 것 같아요. 문레이서 건파라는 기준하에 컬러링도 너무 안 예쁘고 쉐입에 좀 한계도 있어서 요거 같은 경우는 여름이라는 기준하에 한 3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아크네 버즈 이것도 좀 애매하긴 해. 일단은 정가에는 <laughs> 절대 안 살 것 같고요. 이거 무조건 세일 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면은 줄무늬 문양이 꽉 채워져 이렇게 있어서 막 이렇게 계속 들어가 있잖아. 그것도 일단 좀 대중적인 느낌이랑은 좀 거리가 있고 막 대중적으로 사랑을 받는 그런 무난한데 포인트 있는 느낌이 아니라 과한 디테일이 있어서 세일 무조건 갈 것 같으니까 잘 신는 사람이 잘 신으면은 2급 정도는 될 수 있을 것 같거든? 근데 일반인으로 봤을 때는 3급 느낌이야.
이런 게 상당히 안 좋습니다. 이게 진짜 안 좋은 것 중에 하나야. 이게 정말 정말 안 좋아. 이게 뭐가 안 좋을까 여러분? 발목이 높을 거면 아예 높고 낮을 거면 아예 낮은 게 나아요. 이런 어중간한 발목 높이가 상당히 별로야. 뭔가 양말 신어도 개별로고 그냥 양말을 안 신어도 그냥 개별로야. 건강한 다리에다가 신으면은 그냥 개별로입니다. 애매하고 특이한 신발은 무조건 다리 진짜 깡마르고 막 발목 진짜 개가느다란 사람 있잖아. 그런 사람들이 신어야지 평타를 치는 신발이지, 건강한 다리에 신으면 완전 개똥박지 됩니다. 막 여기에 다리 막 이렇게 울룩불룩 돼 있으면 진짜 개별로인 신발. 이거는 왕구급. 저건 그냥 별로야. 이거 내가 가지고 있거든? 쉐입이 좀 동글동글해서 반바지에 괜찮긴 한데 느낌이 덮는 바지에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이 있어. 동그란데 내가 아까 위에 말했던 신발들은 뭔가 이렇게 캐주얼하게 동그란데 이거는 되게 뭔가 맨질하게 동그란 느낌이 있어요. 이게 앞에 아무것도 없어서 그런가? 외피에 막 더 뭐가 붙는다던가 이런 느낌이 없어서 뭔가 쉐입이 그냥 캐주얼하게 동그란데 더 뭔가 맨질해. 그래서 그게 조금 애매해. 그래서 요 같은 경우는 한 2급 정도 들 수 있지 않나. 작년 샀는데 가능한가요? 냉정하게 말하면 솔직히 힘듭니다. 이 혀도 길고 뭔가 이런 전체적인 느낌이 좀 촌스러워. 혀라도 짧았으면 괜찮을 수도 있는데 발목까지 올라오고 막 이래서 좀 별로거든? 요즘 신는 신발 느낌은 확실하게 좀 아니야. 그래서 요 같은 경우는 4급이 맞는 것 같습니다. 프로스펙트 스택스 청이나 면바지에 오히려 이게 나아. 발목이 그렇게 올라오지가 않고 전체적으로 동그란 느낌이란 말이야. 오히려 이거보다는 지금 그냥 반바지에 신기엔 이게 솔직히 더 나아요. 그래서 솔직히 이건 한 3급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지브라 똑같습니다. 이거는 근데 컬러링이 나쁘진 않네요. 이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뭔가 이런 지브라 포인트도 되고, 제가 만약에 여기서 하나 받는다면은 이걸 받을 것 같습니다. 오늘 컨텐츠 올라왔던 거 중에서는 이 컬러가 제일 예쁜 것 같아. 2급. 어허, <laughs> 이거는 왜 물어보시는 거죠? 이거 일부러 물어보시는 건가요? 이거 진지하게 물어보는 거야? 이거 개똥박지야. 내가 아까 말했잖아. 애매하게 미드로 올라오는 거는 진짜 별로라고. 이런 거 개별로야. 어떤 브랜드건, 마르젤라건, 뭐 아디다스건 어떤 데건 존나 애매한 기장으로 올라온 데는 그냥 다 별로야. 이게 좀 그래요. 이게 좀 그래. 내가 여러분들한테 덩크 원 로우가 더 낫고 조던은 좀 별로라, 원 로우는 별로라고 하는 게 얘네가 목이 존나 올라와. 그리고 이런 좀 뭔가 배색이 솔직히 덩크가 더 예뻐. 근데 이거는 그냥 정가 기준으로 구매한다고 했을 때 컬러링이 양호하게 나온다고 하면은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한 지금 뭐 반바지에다가 이런 걸 좀 고려하고 했을 때 한 2급, 2.5급 이런 느낌이야. 컬러링에 따라서 좀 떨어지거나 괜찮은 느낌인데 솔직하게 말하면 예쁜 느낌은 아니야. 비꼬거나 비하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혹시라도 이거 신발 가지고 있는 분들이 기분 나빠하실 수도 있으니까 진짜 감사하게 선물을 딱 받은 다음에 헬스화로 신을 것 같아. 이거 내가 헬스화로 신은 분을 봤거든? 예뻐요. 반스, 뭐 컨버스, 뭐 아디다스 어떤 거, 뭐 이런 거, 막 이런 런닝화 이런 거밖에 없잖아. 그런 데서 보니까 쌉 선녀야. 그래서 접지력도 괜찮고 굽도 푹신하지 않아서 헬스화로 진짜 좀 딱인 것 같아. 헬스장에서 멋부리고 싶은 분들한테는 조던 1 로우나 미드 개인적으로는 강추드립니다. 아, 요거는 컬러링 아주 좋네요. 아주 편안하네. 이런 거는 아주 괜찮지. 그냥 요런 거 신은 다음에 반바지 그냥 무난 박지 신고 흰 티 입어도 컬러링이 확 들어와 주는 게 있어서 이런 거는 괜찮아. 근데 이게 내가 아까 말했잖아. 살짝 여기가 날렵하거든? 반바지에 그렇게 왁 적합한 느낌까지는 아니야. 그래도 근데 이거는 컬러링이 너무 깡패로 잘 나와서 요거 같은 경우는 그냥 1급에서 1.5급, 1급 정도도 줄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뭐야? <laughs> 이거 같은 경우는 여름에 지하철 타면은 쌉 인싸 가능합니다. 어느새 여러분들이 유튜브 영상에 돌아다니거나 인스타그램이라던가 페이스북에 돌아다닐 수가 있다. 좀 그런 인싸의 기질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1급이죠. 에오. <laughs> 썩은 내 날 것 같은데. 리액트 엘리먼트 블루 틴트 25만원 구매. 요거 같은 경우는 컬러링도 조금 밝게 나오고 여름 한정으로 신을 때 스트리트에 가볍게 괜찮긴 하겠네. 근데 이 신발 자체가 내가 아까 말했던 거랑 똑같이 반바지에 신기에는 신발 자체가 날렵하게 나와서 종아리에 알이 없고 정말 마른 분들이 괜찮거든? 종아리 뚱뚱하신 분들은 차라리 좀 데이브레이크라던가 이렇게 좀 뭔가 쉐입 동그란 걸 가지는 게 훨씬 좋아. 내가 왜 자꾸 아까부터 sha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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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하냐면 종아리가 얇다? 어떤 신발, 뭐 동그란 신발이건 뭐 그냥 뾰족한 신발이건 그냥 다 잘 어울려요. 여러분들이 종아리가 좀 두껍잖아? 날렵한 걸 신었다? 근데 여기가 이런 느낌이야. 뭔지 알겠지? 오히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다 종아리에 알이 있고 두꺼우신 분들은 좀 동글동글한 신발을 가지는 게 좋아요. 이렇게 좀 동글동글한. 그래서 요 같은 경우는 좀 대중적으로 한 2급? 한 2.5급 요런 느낌입니다. 덩크로 이런 게 나아요. 이게 되게 동글동글하거든? 이거는 종아리 두꺼우신 분들도 신어도 괜찮아. 이건 날렵해가지고 좀 별론데 오히려 이런 게 나아. 일단은 컬러링도 되게 뭐 알록달록하게 들어가서 여름에 그냥 뭐 검정티에다가 검정 바지 좀 그렇게 포인트 바지 신는 걸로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근데 컬러링이 솔직히 막 그렇게 엄청 예쁘다라는 느낌까지는 아니거든? 크로 오면 엔간한 컬러링이면 다 1급 들어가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좀 컬러링이 대중적인 그런 무난한 느낌은 아니라 한 1.5에서 2급 정도 드립니다. 이거 예뻐요. 사카이 이거는 저희 헬스장에 헬스 트레이너분이 가끔 이렇게 신으시거든? 이런 거 괜찮아요. 이거 괜찮아. 이거 신는 거 봤었는데 반바지도 이쁘고 컬러링도 무난하고 괜찮았어요. 고급졌어. 이거 같은 경우는 1급 현역 드릴 수 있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왔어요. 오프화이트 와플레이서 흰초. 이것도 조금 좀 쉐입이 좀 날렵하게 빠지지 않았나? 제가 봤을 때는 1급까지는 힘들 것 같고요. 근데 소재 특성이라던가 컬러라던가 이런 좀 디테일 느낌이 여름에 신기에는 괜찮아 보이거든? 여름에 그냥 반바지에 신기에 신발 자체가 엄청 예쁘다 이런 느낌까지는 아니고 2.5급 요 정도?
오파 덩크 레드. 요 같은 경우는 솔직히 1급이지. 지금 덩크가 완전 1tier기도 하고 여름에 동글동글한 실루엣의 신발이 되게 잘 어울리잖아요. 그리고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그냥 진짜 이거 신고서 그냥 양말 하나 신고 그 위에 스투시 이런 거 입으면 그냥 끝이야. 요즘 힙 트렌디한 코디. 요거는 쌉 1tier죠. 쌉 1tier street. 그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써네이 드리미 베이지. 요거 같은 경우는 이번에 나온 신상인데 내가 아까 말했던 거 있잖아. 그런 걸 다 모두 충족하는 신발이거든. 동글동글한 쉐입에 발목 아래까지 내려오는 느낌이라 오히려 반바지에 입기 더 좋아. 트렌드라던가 그런 걸 전체적으로 고려를 했을 때 한 1.5급? 2급? 요 정도 되지 않나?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요즘에 솔직히 신는 스타일은 아니거든? 예전에 유행했거든, 이런 추바스코가. 근데 요즘에 좀 트렌드가 뭐냐면 이것저것 다 신어도 돼가지고 신고 싶으면은 신어도 돼요. 아메카지라던가 좀 그런 캐주얼 쪽 지향하시는 분들은 다 괜찮거든? 구매하고 싶으면 구매해도 돼. 1tier는 아닌 것 같고요. 한 2tier는 그래도 되지 않나? 2급 정도가 맞는 것 같습니다. 발렌티노 바운스 괜찮아. 좀 하이엔드라던가 명품 쪽 러너 사고 싶은 분들 있잖아. 그런 분들한테 좀 디자인이 맞거든. 쉐입이라던가 이런 것도 반바지에 잘 어울리는 느낌이고 브랜드 로고도 괜찮아요. 전체적인 컬러링도 화이트 톤으로 무난하게 들어가서 괜찮아요. 왕 예쁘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 이것도 한 2급 정도 되는 느낌입니다. 흰파핑 요것도 아까 그 봤던 그 뭐 모나크랑 좀 비슷합니다. 근데 요거는 조금 더 캐주얼하고 컬러링도 파란색이 들어가서 좀 더 밝은 느낌이 나면서 남친룩에 잘 맞는 느낌이라 그냥 1급에서 1.5급 사이. 요것도 사고 싶으면 사셔도 돼요. 좀 이렇게 살짝 뾰족하게 나온 느낌이 있어서 반바지에 그렇게 엄청 잘 어울리지는 않는데 나쁘진 않아요. 괜찮아요. 막 별로이지도 않아요. 발렌시아가 트리플 S. 개인적인 느낌으로 말하자면 일단 발렌시아가 트리플 S가 상징적인 컬러들 있잖아요. 멀티라던가 초록색이라던가 뭐 이런 컬러들이 있잖아. 그런 거는 그냥 좀 그런 originality라던가 그런 걸로 해서 신겠는데 이거는 그냥 발렌시아가에 관심 없던 사람들이 보면은 냉장에 보면은 짭이라고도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 난 이 컬러링 있는 것도 몰랐거든. 이거 보고 처음 알았어. 컬러링은 오히려 여름에 좀 더 맞는 컬러링이긴 하네요. 클리어 창 이렇게 들어간 거랑 중창에 이렇게 파란 색깔 들어간 거랑 전체적인 느낌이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충분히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반바지에 신는다고 예쁜 것 같진 않아. 딱 한 3급 느낌? 딱 요런 느낌이었어. 아식스 젤 1090. 대중적으로 사람들이 많이 안 사는 데는 좀 이유가 있어요. 여름에 신기에는 나쁘지 않은 쉐입이거든? 근데 컬러링이 그렇게 막 예쁜 느낌은 아니야. 이것도 한 3급 느낌입니다. 디올 신발입니다. 실제로 보면은 디올이 조져. 그냥 실물이 진짜 엄청 고급스러워. 요거 같은 경우는 색감도 여름에 신기 좋게 좀 밝게 밝게 잘 나왔고, 이 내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발목도 낮게 나와서 충분히 신어도 좋을 것 같아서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충분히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퓨마 TX 시리즈 캐주얼 남친룩 요런 같은 경우는 아주 근본이죠? 그냥 무난합니다. TX 같은 경우는 쉐입도 동글동글하고 컬러링도 그냥 솔직히 되게 무난해서 여러분들이 그냥 어떤 코디를 하건 엔간하면 다 잘 어울려요. 반바지 코디라던가 이런 것도 다 괜찮아. 가격대도 지금 할인해서 3만원대 이러니까 충분히 괜찮지 않나. 근데 뭔가 나이키처럼 1급 느낌은 아니야. 이거 같은 경우는 한 2급? 한 이 정도 느낌? 브랜드 로고가 주는 느낌이 어쩔 수가 없긴 하죠. 아식스 킬샷 캐주얼 남친룩 요거가 조금 살짝 쉐입이 날렵하거든? 요거는 이 신발 자체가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신발은 아니긴 해요. 근데 요것도 반바지는 잘 어울리긴 해. 오히려 긴 바지보다 반바지에 더 잘 어울릴 수 있어. 막 그냥 캐주얼하게 뭐 chino 바지라던가 청바지 입고서 청반바지 입고 막 그냥 티셔츠라던가 막 반팔 셔츠라던가 막 이런 거 입고 오히려 더 괜찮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 그 신발임에도 불구하고 이건 1급을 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다 괜찮습니다, 여러분. 이런 거는 조던은 엔간하면 1급에서 2급이에요. 이런 조던은 하이라던가 덩크 이런 거는 1급에서 2급이니까 솔직히. 예? <laughs> 이거 개똥바지인데? 아, 그냥 완전 너무 별론데? 아빠가 신는 신발 같아요, 진짜로. 아, 이게 소재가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반반으로 들어가나 보다. 이거는 좀 풀 샷을 봐야겠는데요? 이거 한번 풀 샷을 볼까? 이건 진짜 아빠 신발 같은데? 내가 이상한 건가? 이건 진짜 아빠 신발 같아. 뭐 이런 거는 뭐 괜찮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아, 이거는 거의 진짜 4급입니다. 이거는 4급 이상급입니다. 이거는 아메카지 입는 분들한테 평을 받아보세요. 저한테 말 듣는 거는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아메카지 컨텐츠 하시는 분이나 아메카지 카페 가서 얘기를 들어보세요. 이건 솔직히 대중적인 눈으로 봤을 때는 진짜 별로야. 아빠 신발 같아. 이런 거가 괜찮아. 에어맥스 1인데 요거 컬러링 무난한 건 다 괜찮아. 이것도 컬러링 괜찮고 여름에 신기에도 괜찮고, 에어맥스 1인데 컬러 앵간하게 나온 거는 다 1급에서 2급 사이에요. 진짜 괜찮아요. 이거 코디가 따로 있는 느낌이면은 그냥 흰 양말 신고서 반바지 그냥 검정색 신고 위에 흰 티 입어도 어울릴 것 같은데? 전혀 코디가 어려운 아이템은 아니라 이런 것도 괜찮아요. 뭐 엑셀시오로 볼트 로우도 있을 거고, 여기 뭐 이런 수페르가도 있고 다양한 이런 다나 브랜드가 있단 말이야. 다나는 그냥 엔간하면 low top은 다 괜찮다고 보면 돼요. 그러면 오늘 이렇게 여름에 신기 좋은 신발들을 알려드렸거든. 여러분들 알아주셔야 되는 게, 내 거는 빠졌어요, 내 거는 왜 안 해요, 이렇게 하시는 그런 거를 내가 하나하나 다 이렇게 정한다 이런 느낌보다는 보면은 여러분들이 어떤 기준이 보일 거야. 요거는 좀 뭔가 2급이네? 요거는 좀 3급이네? 이런 것들이 보일 거예요. 그래서 컨텐츠를 할 때 제 의견을 듣는 것도 상당히 좋지만 여러분들도 좀 주관을 가지고 보는 눈을 기르는 게 상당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늘 컨텐츠 해드린 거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은 아, 요거는 반바지도 잘 어울리겠구나, 신어도 좋겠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걸 참고하셔서 예쁘게 여름에도 신발 잘 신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조금 더 좋고 유익한 생각으로 뻘롱.
Please don't talk about me when I'm gone. Oh, honey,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